초코칩 사이즈부터도 엄청나게 크게 박혀 있어요. 실합니다. 아주 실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유튜브, 트위치, 을라드랑. 자, 간만에 저기 밤이 되니까는 조금 출출하네요. 유사 ASMR을 해볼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 먹어볼 군것질거리는 뭐냐? 요걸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넌투켓을 한번 먹어볼 거예요. 요게 지금 넌투켓 이거를 아시는 분이 계시려나 모르겠는데 이게 수입은 우리나라에서 꽤나 오래도록 되었던 넌투켓이에요. 요게 이제 내가 가히 얘기하는데 초코칩 쿠키 과자의 본좌급이라고 할 수 있어. 진짜 이게 나는 이거 군대에 있었을 때 PX에서 이걸 사실 처음 봤었어요. 호기심에 뭔가 양과자 같은 게 있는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먹어볼까 하고는 사 먹어봤는 게 지금 이게 있으면은 그 땡기면은 한 번씩 사 먹습니다. 요게 다크 초콜릿 맛인데 이게 거의 스탠다드예요. 밀크 초코 맛도 있는데 사실 이게 제일 수입이 많이 될 정도로 인기가 제일 좋지. 내가 이거를 한번 먹어보는 이유는 시중에 뭐 이제 국산으로 이것저것 나와 있는 초코칩 쿠키라든지 뭐 이것저것 칙촉이라든지 그런 것들 많잖아요. 사실 그런 것들이랑은 잽이 안 돼. 뭐 요즘에는 뭐 피코크라든지 그런 데서도 뭐 이것저것 수입해서 들어오는 이제 초코칩 등이 많이 있는데 그거는 확실히 두께가 이제 아메리칸 스타일이고 꽤 두꺼운 느낌이 나긴 해요. 하지만 요거에 대적을 하진 못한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싹 all clear 하는 김에 유사 ASMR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요거 한번 뜯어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자, 이게 열면은 이렇게 크게 한 덩어리, 크게 한 덩어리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요렇게 한 덩어리, 이렇게 두 덩어리가 나옵니다. 총 이제 두 개 이제 바게스를 담아놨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 사이즈를 보여드릴게요. 사이즈가 상당합니다. 이 두께부터도 그 수입되어 오는 두께, 그 두께 그대로 갑니다. 초코칩 사이즈부터도 엄청나게 크게 박혀 있어요. 실합니다. 아주 실해요. 요 이 실한데 이게 큼직해요. 사이즈가 직촉이 한 이만하면은 이거 같으면은 그냥 그걸 뛰어넘어요. 사이즈가 한 이 정도만한 사이즈, 이거를 1.5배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굵고 굵기도 굵고 엄청납니다. 아주 굵직합니다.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제 진짜 바삭하거든요. 이건 진짜 다른 초코칩 쿠키 먹다가 이거 먹으면은 못 먹어, 못 먹어. 식감, 사이즈. 이거 이 초코칩, 이 다크 초콜릿이거든요. 다크 초콜릿이라서 맛이 상당합니다. 이게 그냥 밀크 초콜릿보다 그 드림 카카오 50%가 조금 진한 느낌이지만은 그거보다 살짝 약한, 한 실제로는 안 나오지만 한 40%의 느낌, 약간 그런 정도예요. 그런 정도로 이제 은은하게 이제 다크에 이제 은은하게 쌉싸름한 느낌이 들면서 달콤합니다. 아주 이 쿠키랑 식감이랑 큼직하게 씹히는 초코칩의 사이즈, 요 큼직한 거 봐, 큼직한 거. 이 큼직한 거 아주 제격이에요. 야, 이거 예전에 원래 한동안에 동네 마트에 수입이 많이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매대에 있으면은 가끔 한 번씩 사 먹었는데 이 동네 마트에 한동안 없어졌던 거야. 한 1년에서 2년 가까이 이게 안 들어왔었었는데 이유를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난 이게 단종된 건가 그 생각을 했는데 얼마 전에 마트에 장 보러 갔더니 다시 이게 있더라고. 그래서 바로 오랜만에 업어왔습니다. 이거.
진짜 여타 초코칩 쿠키 시중에 나오는 거 사 먹다가 이거 먹어보시면 신세계일 겁니다. 아직 안 먹어보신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는 겸에 이렇게 유사 ASMR 하는 겁니다. 자, 8개 중에 이제 6개 남았어요. 오, 뒤에 봐, 뒤에, 뒤에, 뒤에. 오, 초코칩 실한 거 봐. 뒷면에도 실합니다. 큼직이요. 아주 큼직합니다. <clears throat> 아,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이게 너무 좋은 게 뭐냐면은 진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게 진짜 아메리칸 스타일이죠. 진짜 아메리칸 스타일이지만 단점이 하나 있다면 유일하게 다 가격이 비싼 편입니다. 8개 들었는데 4,000원이면 비싼 편이긴 하죠. 4,300원대인가 4,300 얼마인가 그럴 건데 여튼 4,000원대예요. 근데 참고로 제가 PX 갔었을 때 이게 옛날에 PX 갔었을 때 정가가 5,000원인가 그랬대. 그게 거의 언제야? 거의 그 10년? 거의 10년도 됐는데 정가는 그래도 안 올랐네요. 그때도 정가는 5,000원이었거든. 정가가 그랬는데 PX 갔을 때 가격이 얼마였지? 3,500원인가 그때 그랬어요. 근데 마트 가면은 요즘에 4,000원 300 얼마 하거든요. 그때 정가가 그랬는데 지금은 정가가 5,000원에서 한 6,000원 하려나 모르겠다. 오르긴 올랐을 것 같은데. 비스킷 맛은 어떤지 물어보면은 비스킷은 밀가루 구운 맛이랑 사실 똑같긴 해요. 똑같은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보리? 약간 보리? 그러니까 그냥 밀가루 그거 말고도 그 통밀가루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 그냥 밀가루보다는 이제 풍성한 뭔가가 있어요. 먹어보면은 그냥 밀가루보단 나아요. 일단 기존에 그 오리온에서 나오는 그 요만한 그 초코칩 쿠키 쬐깐한 거 있잖아요. 그거 먹다가 이거 먹으면은 쿠키 풍미는 좀 더 낫다는 거, 그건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개째. 네 개째입니다. 네 개째. 이 있을 때마다 한 번씩은 사 먹어줘야 돼. 진짜 너무 식감이 너무 풍성하게 좋아.
뭐야 이거? 이 쿠키 한 개 130칼로리야 이거? 한 개 130칼로리라고 적혀있네. 체중 관리하시는 분들은 주의해가면서 드세요. 어차피 많이 못 드시는 분들은 어차피 이거 한두 조각 먹으면 아우 아우 배불러 하면서도 소식을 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 같으니 알아서 잘 드세요. 한 개 130칼로리래. 또 밑에 적혀져 있는 거 여기 Baked in USA. 그러니까 이게 순수 오리지널 아메리칸 스타일 초코칩 쿠키라는 거. 이제 지금 한 개 남았어요. 지금 한 개 플라스틱 한 개를 다 먹었거든. 그러니까 한 플라스틱당 4개씩 들어있는데 지금 8개 드는 거 중에 지금 이제 4개가 남았어. 이 4개 남은 거를 다 먹을까 했는데 뒀다가 먹겠습니다. 근데 이거 제일 큰 단점이 그거네. 한두 개를 먹으면 목이 맥혀. <laughs> 목이 맥혀가지고 이거는 제가 추천드리는데 반드시 우유나 커피에 찍어 드시든지 같이 곁들여서 드세요. 우유나 커피 같이 부드러운 게 있어야 돼요. 당연히 내가 콜라를 먹고 있지만 콜라랑은 안 어울립니다. 나 이거 목 축이려고 먹는 거예요. 목 축이려고. 커피와 콜라랑, 커피와 콜라네. 커피랑 우유랑 같이 드셔보시길 권합니다. 진짜 초콜릿 사이즈가 엄청나 그냥. 이 넌투켓 아직도 모르신다면은 마트 가서 한번 수입이 들어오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이게 마트에 과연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꼭 한번 찾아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가히 초코칩 쿠키의 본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진짜 내가 이거 다시 매대에 한 1, 2년 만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사왔어. 진짜. 그래도 좀 가격대가 4,000원인 거 감안하시더라도 땡기시면은 바로 한 번쯤 드셔보시길 권합니다. 진짜 초코칩은 이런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거는 지금 이거 먹는 거 유사 ASMR은 여기까지 일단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간상 호다닥 끝낼게요.